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 오늘의 운세. 쥐, 소, 호랑이, 토끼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 쥐띠 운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중에 뜻밖의 시비가 발생할 수 있으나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면 길한 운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은 쥐띠에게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점이 도래했으며 그동안의 고민이나 문제에 대한 실마리를 찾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적인 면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쥐띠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상황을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면에서는 마음이 심란할 경우 실수를 하거나 사고가 날 수 있으므로 마음을 다스리고 컨디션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날은 특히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 쥐띠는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주변과의 관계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점들을 유념하여 하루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 소띠 운세. 오늘은 성심으로 노력하면 승진이나 취업에 좋은 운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심을 써서 정성스럽게 일을 추진해보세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긍정적인 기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날은 소띠에게 특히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띠는 대인관계에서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의 협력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날 자신의 목표를 재정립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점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잘 챙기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이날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며 자신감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자신만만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재정적인 부분에서의 신중함이 필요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를 가져다주는 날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를 잘 활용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 호랑이띠의 운세. 전반적으로 평균적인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날은 호랑이띠에게 약간의 방해 요소가 있을 수 있으며 특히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날은 신중하게 행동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인 면에서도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 투자에 대한 결정을 신중하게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친구나 지인과의 금전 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월 십일은 호랑이띠에게 조심스럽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날입니다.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의 토끼띠 운세. 이천이십사 년은 나무용의 해로 토끼띠에게는 여러 긍정적인 기회가 예상됩니다. 특히 팔월은 토끼띠에게 매우 행운이 따르는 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직업적인 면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특히 투자나 재정적인 결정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랑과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발전을 경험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팔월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많아질 수 있으며 기존의 관계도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동 부족이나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월 십일은 특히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날은 토끼띠에게 특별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시작을 하는데 적합한 시점입니다. 따라서 이 날을 잘 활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팔월 십일은 토끼띠에게 많은 가능성과 기회를 제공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